지역의사제법 국회 통과에 따라 십 년 후에는 지역의사가 배출됩니다. 당장의 지역의료 붕괴를 막기 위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칼 팔오팔기로 추정되는 동체가 발견된 지점이 미얀마 영해를 벗어난 곳인 만큼 우리 정부가 주도적으로 수색에 나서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구 아트페스티벌 이 부가 이달 십삼 일까지 대구문화예술회관 미술관 전관에서 열립니다.
유흥업소 등의 단속 정보를 주고 돈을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경찰들이 징역형 집행유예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일 수요일 아침 대구 엠비씨 뉴스투데이입니다.
네, 오늘도 대구와 경북은 낮과 밤의 기온차 크겠습니다. 더불어 대기도 계속해서 건조해 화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유하경 기상캐스터입니다.
당분간 기온이 오르락 내리락 변화무쌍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 영 점 이 도로 대부분 지역에서 어제보다는 기온이 다소 올랐는데요. 낮 기온은 오늘 최고 십사 도 안팎 예상돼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내일까지는 평년보다 높은 기온이 계속해서 이어지겠고요. 모레는 다시 기온이 내려가 아침에는 영하권 추위를 보이겠습니다. 더불어 계속해서 일교차도 크게 벌어져 건강관리 각별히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대기도 여전히 건조합니다. 대구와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대기가 건조한 가운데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와 산불을 포함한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가 필요합니다. 그래도 내일 늦은 밤부터 모레 사이 비 또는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건조특보도 차차 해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목요일과 토요일 우리 지역에는 비 또는 눈이 예상되고요. 당분간 기온 변화가 큰 가운데 평년과 비슷한 기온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지역의사제법이 국회를 통과해서 지역의 의료 인력난 해소에 대한 기대도 커졌습니다. 하지만 법에 따라 지역의사가 배출되려면 십 년은 더 있어야 되는데요. 최근 마감한 내년 상반기 전공의 모집에서도 수도권 쏠림 등의 고질적 문제는 여전했습니다. 지역의 의료 붕괴를 막기 위한 지금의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조지한 기자입니다.
논란을 거듭해온 지역의사제법이 지난 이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빠르면 이천이십칠 학년도 대학 입시부터 지역의사제 전형이 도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지역의사가 배출되려면 의대와 전공의 과정 등 십 년가량 있어야 합니다.
당장 붕괴하고 있는 지역의 필수 의료 대책이 시급합니다. 최근 모집을 마감한 내년도 전공의 모집에서도 수도권과 달리 비수도권 병원은 대부분 정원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특히 피부과와 성형외과, 안과 등은 전공의 모집에 큰 어려움이 없었지만 소아청소년과와 산부인과 등에 대한 기피 현상은 여전하거나 오히려 더 심각해졌습니다.
이전부터 그랬어요. 의정 갈등 전부터 소아청소년과 막 대구에 문 닫는 것도 엄청 많다 하면서 의사가 없으니까 산부인과도 마찬가지고.
지역 시민사회에서는 지역의료 붕괴를 막기 위해 당장 공공의료 예산 대폭 확대는 물론 중장기적 대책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법안 통과에 그치지 않고 지역의료의 중장기적인 계획 수립과 추진을 담당할 정부와 지자체 차원의 강력한 추진체계, 즉 지역의료 살리기 등 거버넌스를 확립해서 지역의료 붕괴를 막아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오랜 의정 갈등은 끝났지만 의료 현장의 수도권 쏠림과 과별 불균형은 점점 더 심화하고 있습니다. 대안의 하나로 지역의사제가 도입됐지만 실제 효과를 내기까지 상당 기간 더 있어야 합니다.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의료 붕괴를 막기 위한 제도 개선과 지역의료 시스템 전반에 대한 재정, 정책적 투자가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
대한항공의 칼 팔오팔기 실종 사건 삼십팔 주년을 맞아서 준비한 특별기획 뉴스입니다. 칼 팔오팔기로 추정되는 동체가 발견된 지점이 미얀마의 영해로부터 두 배 이상 떨어진 접속 수역이나 배타적 경제수역입니다. 미얀마 영해를 벗어난 만큼 우리 정부가 주도적으로 수색에 나설 수 있는 국제법적 명분을 확보했다는 분석입니다. 신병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문화방송 특별취재팀은 이천이십 년 일월 미얀마 안다만 해저에서 칼 팔오팔기 추정 동체를 찾았습니다. 발견 지점은 미얀마의 육지 쪽 기준선으로부터 십이 해리보다 두 배 이상 먼 곳입니다. 추정 동체가 미얀마의 절대적 주권이 미치는 영해에서 벗어난 접속 수역이나 배타적 경제 수역에 있습니다. 영해와 달리 이 구역에서는 타국 선박의 항행과 활동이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우리 정부의 수색 요구에 힘을 실어주는 근거가 됩니다. 특히 이카오 즉 국제민간항공기구의 부속서에 따르면 영해밖 사고는 항공기 등록국인 우리나라의 조사 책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칼 팔오팔기 실종 당시 미얀마는 조사 능력이 없었고 전두환 정권은 테러 사건이라는 이유로 사고 조사조차 하지 않은 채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우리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는 그 당시는 구성되지도 않았고 항공국의 안전과에서 주관해서 하는데 안전과 입장은 이게 보안 어, 테러 사건이기 때문에 항공사고조사를 할 만한 그런 내용이 아니다. 이렇게 대처를 한 거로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제대로 된 항공사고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만큼 칼 팔오팔기 추정 동체 수색을 통한 재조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문제는 추정 동체가 있는 다웨이 인근 지역은 현재 미얀마 군부와 반군 간의 교전이 잦은 곳으로 육로를 통해 접근하기 힘든 점입니다. 미얀마 군사정부는 정국 불안과 안전을 이유로 수색 협조에 난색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가 인도주의적 차원의 협력과 국제법상 보장된 조사 권한을 근거로 미얀마 군부에 강하게 요청한다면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미얀마 정부의 협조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미얀마 정부하고 협의를 외교부를 통해서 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래서 그런 사전 작업을 통해서 수색 작업을 진행하면은 효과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음. 듭니다.
안다만 해역의 수색은 파도가 거친 우기가 아닌 구월부터 이듬해 사월까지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사실상 내년 일월과 이월이 최적기로 꼽힙니다.
하루빨리 칼 팔오팔기 동체를 찾아 유해를 수습하여 가족들의 슬픔이 조금이나마 덜어지기를, 그리고 온 천하에 진실이 밝혀지기를 간절히 바라며.
유족들은 지금이라도 정부가 미얀마 군사정권과 교섭을 시작하고 수색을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등 속도를 내줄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병철입니다.
포항 영일만항을 북극항로의 거점 항구로 육성하기 위해 경상북도가 본격적인 정책 수립에 나섰습니다. 영일만항의 산업적인 특성을 살려 에너지와 철강 등 벌크 화물 특화 항만으로 차별화한다는 전략입니다. 박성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후변화가 만들어낸 새로운 바닷길 북극항로. 유럽과 아시아의 거리를 삼십 퍼센트 이상 단축시켜 물류혁명을 가져올 거란 기대가 나옵니다. 부산, 울산, 경남 등 지자체 간 거점 항만 선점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경상북도는 지리적으로 북극과 가장 가까운 포항 영일만항을 특화 항만으로 육성합니다. 본격적인 정책 발굴에 나선 경상북도의 핵심 전략은 차별화입니다. 철강과 에너지 등 벌크 화물 운송에 특화된 영일만항의 특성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현재 북극 항로를 오가는 선박들이 주로 광물이나 가스 같은 에너지 자원을 운송한다는 데 주목하고 있습니다. 철강, 수소, 이차 전지, 에스엠알 산업단지 등 지역 배후 산업과 연계하면 영일만항은 경유지를 넘어 복합항만으로서 경쟁력을 갖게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북극항로의 물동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자원입니다. 그 엘엔지나, 어, 또 수소 같은 그런 얻기 쉬운 러시아의 북극 에너지 자원을 잘 활용해서.
또 영일만항을 확장해 인공지능 기반 극지 연구 생태계를 조성하고 북극해 운항 정보를 총괄하는 북극 해운정보센터 등 국가기관 유치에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영일만항을 개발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지금 십육 선석으로 계획하고 있는데 삼십이 선석으로 늘리는.
경상북도는 발굴된 정책 과제들을 구체화해 정부에 반영하고 영일만항 활성화를 위한 방안을 지속적으로 마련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아입니다.
미술품의 대중화를 위해 시작한 대구 아트 페스티벌이 올해로 십오 회째를 맞았습니다. 예술과 일상을 잇다라는 주제로 작가와 시민 간의 거리를 좁히는 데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이태호 기자입니다.
대구 지역 작가 백오십여 명의 작품으로 벽면이 빼고 갑니다. 개인전이나 초대전을 열기 쉽지 않은 중소 작가들이 시민을 직접 만나 예술 세계를 알리고 작품을 팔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작가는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작품을 발표하고 시민들에게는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저렴하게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보통 미술화랑이 주도하는 다른 아트페어와는 달리 대구 아트 페스티벌은 작가가 직접 자기 작품을 고릅니다.
접근도 쉽고 그리고 경제적인 문제도 많이 어, 그 저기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행사에는 최소한의 부스비를 제외하고는 판매대금 모두가 작가에게 돌아갑니다. 작품 가격이 부담스러운 시민이 미술품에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사공, 오공, 육공전도 열었습니다. 한 작품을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육십만 원에 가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대구 아트 페스티벌 이 부는 오는 십삼 일 토요일까지 대구문화예술회관 미술관 전관에서 열립니다. 엠비씨 뉴스 이태호입니다.
영하 이백오십삼 도의 초저온에서 수소의 부피를 팔백분의 일로 줄인 게 액화수소입니다. 대량 저장과 장거리 운송이 가능해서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꼽히지만 안전성 검증 인프라가 부족해서 상용화가 늦어져 왔는데요. 이 공백을 메울 국내 첫 시험센터가 충북 음성에 문을 열었습니다. 엠비씨 충북의 허지희 기자입니다.
수소차와 버스, 선박, 대형 트럭, 산업용 발전 등 활용 분야가 빠르게 늘고 있는 액화수소.
기체수소보다 장거리 운송과 대규모 저장에 유리해 산업용과 대형 수송에서 효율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영하 이백오십삼 도의 극저온에서 액체 상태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저장 탱크와 이동용 탱크로리, 배관, 밸브 등 모든 설비가 안전하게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그동안 국내에는 이런 극저온 설비를 시험할 전용 기관이 없어 기업들은 설비 인증과 안전검증을 위해 해외 기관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해외에서도 액화로 된 수소를 가지고 제대로 이제 검사하지는 못했습니다. 액체 질소를 대체해 가지고 액체 질소로 검사를 하고 그것을 가-, 액화수소로 가름하는 형태로 검사를 진행해 왔, 왔기 때문에.
이런 공백을 메울 국내 최초 액화수소 검사지원센터가 음성에 문을 열었습니다. 한국가스안전공사는 삼백십구억 원을 들여 센터를 구축하고 저장 탱크와 탱크로리, 안전밸브 등 액화수소 특정 설비 일곱 종에 대한 시험과 인증을 시작했습니다. 시험할 저장 탱크와 탱크로리에 액화수소를 주입해 최소 이십사 시간에서 최대 백이십 시간 동안 증발되는 가스량과 압력 변화를 측정하고 단열과 진공, 유지시간 성능을 평가하게 됩니다. 또 안전밸브와 긴급 차단 장치의 극저온 작동 성능 검사도 수행하게 됩니다.
이 센터의 개소를 통해서 국내에서 인증받을 수 있어서 시간과 비용을 오십 퍼센트 이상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알앤디 실증도 지원해 부품 국산화도 앞당긴다는 계획입니다. 이미 수소 평가 인프라가 구축된 음성군은 지역 산업과 연계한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수소 산업의 안전 표준화 클러스터가 완성됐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러한 기반을 가지고 이제는 수소 관련 기업을 유치하는 데 적극적으로.
센터는 앞으로 한 달에 한 대씩 사 톤급 액화수소 탱크로리를 시험 검증하며 운영 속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허지입니다.
공인 노무사가 부당해고 구제 심판 과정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답변서를 냈는데 없는 판례를 인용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인공지능이 만든 환각 판결문을 동원한 건데 직업윤리를 넘어 이 사법 시스템의 근간을 흔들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울산 엠비씨 이용주 기자입니다.
부당해고를 당한 아내를 위해 울산지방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낸 전상우 씨. 전 씨는 회사 측 노무법인의 공인노무사가 제출한 답변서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노무사가 인용한 전체 법원 판례 열 건의 원문을 하나도 찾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취재진도 사건 번호를 검색해봤지만 존재하지 않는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거 없는 사건인데 혹시 그 챗 지피티나 뭐 이런 거 활용해서 혹시 신청하신 건가요? 다, 다 없는 사건이에요.
전 씨가 원본의 진위를 밝혀달라고 지노위에 요청하자 해당 노무사는 그제서야 에이아이로 판례를 찾았다고 시인했습니다. 사측을 두둔하는 논리를 만들기 위해 인공지능이 만든 환각 판결문을 동원했다는 겁니다. 노무사는 에이아이와 인터넷으로 판례를 찾는 경향이 많다며 사실관계를 조작하지 않았으니 고의나 허위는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부당해고를 심판하는 지방노동위원회도 판례가 가짜라는 걸 모르고 있었습니다.
제가 지적을 하기 전까지 아무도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잖아요. 다른 사람들의 경우에는 막아내지 못한다면 충분히 피해를 받을 수 있는.
인공지능이 만든 허위 판례를 실제 사건에 적용한 사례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난 구월 경기 용인 동부경찰서에서도 챗지피티를 활용해 불송치 결정문을 쓰다 존재하지 않는 법리를 인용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당시 고소인의 법률 대리인이 문제 제기를 하는 바람에 뒤늦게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경찰청 국정감사에서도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저 판례를 검색하고 내용을 그 추출할 때 무슨 에이아이를 썼느냐고요.
로는 예. 예. 챗지피티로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경찰이 존재하지도 않는 법리를 인용해서 사건을 종결한 거잖아요.
에이아이 환각 현상이 만든 존재하지 않는 가짜 판례를 검증하지도 않고 그대로 제출하는 전문가들. 아무도 문제 삼지 않았다면 법적 근거로 활용돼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었습니다. 아내의 부당해고를 인정받은 전 씨는 허위 판례를 인용한 노무사의 노무사법 위반 여부를 조사해달라며 고용노동부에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
대구지방법원은 유흥업소 등의 단속 정보를 주고 돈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경찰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 벌금 이천오백만 원에 또 다른 경찰에게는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벌금 삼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 유흥업소와 풍속업자 두 명에게 이천여만 원의 돈을 받고 단속 정보를 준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엄기홍 경북대학교 정치외교학과 교수가 한국정치학회 차기 회장에 선출됐습니다. 엄 교수는 정치, 경제, 지역 전반에서 양극화가 심한 시대에 정치학이 사회적 해법을 제시해야 한다며 학회를 상생의 정치학을 실천하는 핵심 플랫폼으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선거를 민주주의와 정당 정치의 교차점이라 규정하며 한국정치학회를 선거 완결성 연구의 중심기관이 되도록 역할을 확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케이티엑스 이음 운행 확대가 예고되면서 이달 중에 나올 추가 정차역 발표를 앞두고 부산 해운대구, 기장군, 동래구 등 지자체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해운대구는 관광객 수요와 백오십만 생활권을 내세우고 안동시도 지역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해운대 유치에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열차 시간표와 차량, 선로 여건 등을 두고 검토 중인 가운데 발표는 십오일 이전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이십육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성주군 예산 일, 이 주민들께서 사십만 원, 성주군 대황 일, 이 주민들 삼십오만 원, 영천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 삼십오만 원, 성주군 성산 삼 리 주민들께서 이십오만 원, 구미시 신평 일동 노인후원회에서 십만 원, 구미시 신평 일동 통장협의회에서 이십만 원, 구미시 신평 일동 주민자치회에서도 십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당분간 기온이 오르락 내리락 변화무쌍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 영 점 이 도로 대부분 지역에서 어제보다 기온이 다소 올랐는데요. 낮 기온은 최고 십사 도 안팎 예상돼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내일까지는 평년보다 높은 기온이 계속해서 이어지겠고요. 모레는 다시 기온이 내려가 아침에 영하권 추위를 보이겠습니다. 더불어 계속해서 일교차가 커 건강관리 각별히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기도 여전히 건조합니다. 대구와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오늘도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대기가 건조한 가운데 바람도 강하게 불어 산불을 포함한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내일 늦은 밤부터 모레 사이 비 또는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건조특보도 차차 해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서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구름 많겠고요. 오늘 오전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어있는 곳이 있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오늘 보통 수준 예상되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 미터에서 최고 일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영 점 이 도, 구미는 영하 이 도로 출발하고요. 낮에는 대구 십이 도, 구미는 십일 도 예상됩니다. 안동의 아침 기온은 오늘 영하 사 도로 시작하고요. 영주는 영하 오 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에는 안동과 영주 모두 십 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오늘 포항의 아침 기온은 삼 도로 시작해 낮에는 십삼 도 전망됩니다. 목요일과 토요일 우리 지역에는 비 또는 눈이 예상되고요. 당분간 기온 변화가 큰 가운데 평년과 비슷한 기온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